데우스. And 우리는 아메리카노 주스를 마시러 왔어요. 이건 보드 싹 보드백 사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 갖고 싶습니다.
여기 여기가 밖가 더 더운 것 같아.
응.
여기보다.
바람이 안 불어서 가방도 너무 귀엽다. 이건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예쁘네. 이거 예쁘네. 한번 써볼까? 오, 귀여워. 그렇지만 <laughs> 이런 거 귀엽지만. 근데 꾸따에서 봤던 제가 사고 싶던 모자가 없어요. 다행인가? 쓸데없는 지출을 안 하게 돼서. 근데 그 데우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문을 하고 픽업을 하는 게 훨씬 할인이 된다고 했어요. 우선 운이 오빠가 가방 주문해 놓은 걸 픽업을 할 겁니다. 어, 근데 진짜 그 모자가 없네. 카키 색깔 모자였는데. 어, 이 모자도 되게 귀엽다. 음, 언니 오빠 어디 갔지? 응.
주스 없나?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해피아워.
자기는 주스 먹어야지.
데우스 카페.
그럼 여기서 안 먹어도 돼, 굳이.
투 포 원 칵테일. 진토닉, 마가리타, 에스프레소 마티니, 모히또, 블러드 데우, 블러디 데우스. 이건 뭘까? 블러디 데우스. 삼십 케이. 괜찮네. 라떼도 삼십 케이. 가격 커피는 별로 안 비싸네. 스무디 사천오백 원씩. 칵테일 비싸네.
가도 되고, 이제.
데우스 사태 뭐예요, 언니?
어?
데우스 사태는 뭐예요?
사, 사태 꼬치구이 유명한데 여기 데우스 옆에 있어서 데우스 사태라고.
데우스 사태라 불러요?
여기 왜, 음, 아, 음식이 잘.
아, 샐러드. 가격은 이 정도.
You guys ready to order?
Okay, can I get one?
아, 오, 그 시럽이잖아요.
근데
그걸 왜 먹지? 라떼 삼천 원, 아니 삼천오백 원 정도.
뭐 한다고?
맛있는데? 근데 좀 특이하다 맛이. 쭈쭈바 같은 맛이 나. 어? 이게 무슨 맛이지?
이거 그래서 넣어야지 되는 건가? 준 이유가 있을 거야.
벌써 다 먹었어 오빠. 이게 뭐?
넣으면 더 맛있을 수도 있어.
그래요 오빠? 왜 양이 많아져 보이지?
이거 넣었어. 이만큼 넣거든. 아, 좀만 넣어라.
네.
이거 뭔지 모르는 음료가 탄생했다.
오케이. 없는 이유가 있겠죠. 나나나나. 에, 피곤해.
실패했다.
민트라 지야 이거 언니.
아니, 민트 냄새가 너무
망고 민트.
아, 그만, 그만 먹고 얘기 좀 해줘. 어떤 맛인데?
연한 맛. 망고는 어디 갔지? 먹어봐 빨리. 야,
미안. 시원한 망고 맛. 와, 라임 주스를 나, 나 동전 천 원짜리 줬다.
내 거야.
아예 거짓말.
내가 페이하려고 참고 있어.
거짓말 하지 마. 이거 딱 떨어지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어?
열어봐.
잉. 운 좋은 날 천루피 주웠지롱.
아, 여기는, 여기는.
<laughs> 여섯 시에 여기 공연을 한대요. 근데 공연을 엄청 자주 한대요. 여기 이렇게 야외에 무대가 이렇게 있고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어, 무양 감독님 계시네. 다음에 밤에 한번 놀러 와야겠어요. 지선이 놀러 오면 같이 와야지.
<laughs> 아, 여기 지선이랑 놀러 오면 꼭 같이 와야 됐어요. 춤추러 올 거예요. 예. 이제 고젝이 잡혀서 집에 갑니다. 아, 피곤해. <laughs> 짱구에서 집에 가고 계속 캔슬되고 어, 취소돼가지고 가격이 올라서 이만 구천에 잡아서 종종 이용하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요. 라이더가 잘 안 잡히거나 어, 라이더들이 계속 캔슬이면 가격이 한 천 루피아씩 올라요. 원래 이만 오천 루피아가격대 시작했다가 이만 구천 루피아로 올랐어요. 오늘 짱구 여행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만나요.